모세의 소명, 출애굽기 삼 장과 사 장에 나타난 바로 이 모세의 소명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 모세를 통해서 그 말씀을 가르치도록, 그리고 모세가 전해준 것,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토라 혹은 모세 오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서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돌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위해 역동적으로 활동하시는 분임을 알아야 한다. 바로 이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스라 성경대학원 대학교에서 구약을 가르치고 있는 민경구 교수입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모세의 소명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며 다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자의 하나님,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야훼니라. 하나님의 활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어, 성경 구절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언약, 약속과 실현 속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주권. 우리가 오늘 이 세 가지 포인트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오 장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출애굽기 오 장에서는 어떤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으셨다라는 기록이 굉장히 빈번하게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이 찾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돌보셨다라고 하는 뜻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요셉이 자기 생애 마지막에 유언 가운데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히브리어 단어가 어, 비슷해 보이시죠? 이 중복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은 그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 것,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뭐라고 번역을 하고 있냐면은 반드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돌보시는데 그냥 돌보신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확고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요셉의 마지막 유언이 성경에서는 다시 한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찾으시고 라고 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찾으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아까 이 히브리 성경을 보시면은 동일한 히브리 단어가 사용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찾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고 계셨다, 그런 것으로 우리가 또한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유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너희를 반드시 찾으실 것이다, 혹은 하나님이 너희를 반드시 돌보시고 계실 것이다, 이것을 유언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면은 그 요셉의 유언이 마치 출애굽기 사 장 삼십일 절 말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 혹은 하나님께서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관찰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얼마나 신실하게 돌보시고 계시는가, 그러한 말씀을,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출애굽기 오 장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 표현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표현이 성경에 보면은 사실은 종종 등장을 하는데 모세 오경보다는 예언서라고 하는 곳에서 훨씬 더 자주 등장합니다. 어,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마치 이것을 보면은 모세는 예언자처럼 지금 우리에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언자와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예언자, 과연 동일할까요? 세상에서는 미래의 것을 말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예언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미래의 것을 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을 예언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그의 백성에게 전해주는 사람, 혹은 말씀의 대언자, 이런 자들을 바로 예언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이런 모세의 모습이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는 예언자로서 혹은 중보자로서 모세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모세는 바로와 하나님 사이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바로에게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는 이러한 사람으로 지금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치 모세는 바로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전해주는 그러한 바로보다도 훨씬 더 높은 위치에 있는 이런 사람으로 등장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출애굽기 오 장을 보면서 눈여겨봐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바로 히브리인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있는 히브리인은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히브리인의 그런 모습, 혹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히브리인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애굽 사람에 의해서 착취와 억압을 당하는 사회적 하층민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바로 이 히브리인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져다 줍니다. 제가 지난번 출애굽기 첫 번째, 두 번째 강의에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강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약자의 하나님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출애굽기 오 장에서 설명하고 있는 바로 이 히브리인의 하나님, 이 히브리인의 하나님은 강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약자의 부르짖음을 들으는 바로 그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히브리인의 하나님은 지배자의 하나님이 아닌 약자와 피지배자, 그리고 사회적 하층민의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어, 제가 그림을 한 장 가져왔습니다. 고대 근동에 있는 굉장히 여러 다양한 그림들이 있는데 그 그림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것은 이 레크미르라고 하는 그 사람의 묘에 있는 바로 그 그림인데요. 벽화입니다. 이것은 시대로 말씀드리면 주전 십오 세기, 그리고 투트모스 삼 세, 그리고 여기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아멘호테프 이 세 때 재상을 지낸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보시면은 어떤 모습들이 등장을 하냐 하면은 바로 네, 이런 모습이죠. 노동을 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이것은 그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노예 혹은 부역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핍박을 받으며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 그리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기 전에 애굽이라고 하는 그 땅에서 어, 고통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그 모습을 역사도 우리에게 고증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출애굽기 오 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리고 기록원의 반응입니다. 바로라고 하는 것은 애굽의 왕이죠. 그리고 성경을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신 분들은 기록원이라고 하는 굉장히 좀 생소한 단어가 등장한다는 것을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성경에 보시면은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자, 여기 보면은 감독들이라고 하는 표현과 기록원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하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하는 것은 뭐냐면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의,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그러니까 벽돌을 굽는 것, 이것을 지금 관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다음 출애굽기 오 장 십사 절을 보시면은 감독들이라고 등장을 하면서 이 감독들이 바로의라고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여기 있는 감독들은 아마도 바로 그 파라오라고 하는 왕의 직접, 직접적인 통제를 받는 그런 사람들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록원들은 이스라엘 자손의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있는 기록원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하는 추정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뭐냐면요, 감독들이라고 하는 사람이 기록원들을 때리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여기 있는 기록원들은 아마 이스라엘과 동등한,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관리하고 있는 사람이기도 하지만 또한 바로의 감독들의 관리를 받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은 출애굽기 오 장 십구 절을 보시면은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자신에게 미친 줄을 알고, 자, 지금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 이 사람들이 지금 기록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들에게 마치 재앙이 닥친 것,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전후 문맥을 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시면 모세가 바로를 만나고 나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모세가 바로를 만나고 나오자 바로 이 기록하는 사람들은 그 화가 자신들에게 미쳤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출애굽기 오 장 이십삼 절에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냐면은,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모세가 지금 바로를 만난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결과가 뭐냐면은 이 백성을 더욱 학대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가 바로를 만난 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결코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과 관련돼서 좀 눈에 띄는 것은 모세의 반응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일 절 말씀에는 모세가 장성한 이후의 기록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을 치는 그런 기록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는 그 애굽 사람을 치고 그를 모래 속에다 묻어둔 것, 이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과 비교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은 아까 우리가 출애굽기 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본 것처럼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는 모세가 바로의 감독들을 쳤다라고 하는 기록을 우리가 볼 수 없습니다. 아마 모세가 시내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변한 것일까요? 물론 모세가 부정, 이 변했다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으로 변한 것, 부정적으로 변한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지만 모세가 부정적으로 변했다, 우리는 이것을 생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쨌든 분명히 모세는 과거와는 다르게 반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